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성탄의 기쁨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기도하는 크리스마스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성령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처음에 태어나실 때에 이제 베들레헴으로 이제 호적등본을 하러 갔던 이 베드로와 마리아가 숙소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마구간에서 예수님이 탄생하게 되십니다. 이 온 인류를 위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첫 시작은 가장 낮은 자리, 사람들이 찾지 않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오신 진정한 하나님이십니다. 누가복음 2장 13절과 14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들판에 있던 목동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천사를 통해 선포하심과 같이 예수님의 이 땅 가운데 오심은 우리로 하나님과 화목케 하시고 우리 가운데 진정한 평화를 허락하여 주신 은혜의 능력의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기쁨이 다른 곳 하늘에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셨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 당시 요한은 하나님 앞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선택되고 가장 예수님 가까이 있던 제자였습니다. 예수님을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받고 느끼고 듣고 또 예수님 명령대로 순종한 사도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중요한 일을 누구보다 잘 아는 제자였습니다. 그 요한에게 하나님이 천군을 보내셔서 천사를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신 일과 또한 나타내시는 의미와 또한 예비하신 일들을 선포케 하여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 요한의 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이 성탄절의 진정한 기쁨이 무엇인가를 알려주십니다. 수많은 기쁨이 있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세 가지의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첫 번째는 1절 말씀부터 보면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적혀있는 그 두루마리가 봉하여졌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일곱 인으로 봉하여졌다. 그러니까 풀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2절 3절 말씀을 보면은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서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누구도 그 봉인을 풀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천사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땅 위나 땅 아래 누구도 어떤 존재도 가능치 않았다. 그래서 요한은 그 장면을 보며 슬퍼하고 있습니다. 4절과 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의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울지 말라. 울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장로들을 통하여, 오늘 말씀에 나오는 장로들을 통하여 우리를 위로하시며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울지 마십시오. 비록 힘겨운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아프고 연약한 가운데 갈 길을 찾지 못해 그 마음 가운데 상처가 있다 할지라도 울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울지 말라. 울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당장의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내가 울기 때문에 이 문제를 내가 바로 다 이제 깨끗하게 만들겠다, 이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울지 말라 말씀하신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 사람은 책임지겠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변하고 책임을 회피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자신의 상황에 따라 말이 바뀌는 것이죠. 왜냐하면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연약한 사람이 연약한 사람에게 아무리 장담하며 책임지겠다고 이야기를 하여도 연약함과 연약함이 더해진다고 완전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리를 책임져 주실 수 있는 분은 단 한 분이십니다. 이 땅을 만드시고 조성하시고 능력 가운데 우리를 이끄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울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의 강한 오른손으로 우리를 반드시 책임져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며 우리의 고통을 헤아리시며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십니다. 슬퍼하지 말라, 울지 말라. 내가 너를 아노라. 내가 너를 회복시키기를 원하노라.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너의 모든 슬픔과 고통과 아픔을 내가 아노니 이제는 내게 와서 쉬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위로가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책임져 주실 수 있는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6절과 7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요한에게 환상 가운데 어린 양을 보여주십니다. 이 어린 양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책임져 주실 수 있는 이유는, 그 말씀이 사실인 이유는 그 약속의 말씀대로 이 땅 가운데 어린 양 예수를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소리냐면 이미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 뿔과 일곱 눈이 그 양에 달려 있다는 것은 무엇인가? 완전하신 하나님의 권세와 성령의 임재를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를 감찰하시되 빈틈없이 감찰하시고 우리의 연약한 가운데 개입하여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그 두루마리를 가지셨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7장 다음 장에 보면은 그 두루마리에 있는 장면이, 인에 대한 장면이 나오는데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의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어린 양이 그 일곱 인을 하나씩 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두루마리에 있는 일곱 인을 떼는 권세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나타내셨습니다. 이 성탄의 기쁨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영적인 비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행하시고자 하셨던 모든 말씀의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가운데 허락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눈물이 아니라 말씀의 소망, 말씀의 은혜, 말씀의 능력으로 한 걸음씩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축복입니다. 이 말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오는 통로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알려주시기 원하시는 중요한 일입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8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아멘. 이것이 두 번째 예수님께서 탄생하셔서 예수님의 오심으로 우리 가운데 알려주신 중요한 영적 비밀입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성도들의 기도의 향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리라. 성도들의 기도의 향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리라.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하신 일 중에 가장 큰 일은 무엇인가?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우리는 본능적으로 기도를 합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면 갑자기 기도를 합니다. 이게 되게 해달라고 무언가 초월적인 존재를 찾게 되어 있습니다. 서양 철학에 보면은 모든 그 사람의 사고의 끝은 무엇인가? 사람 스스로 살 수 없고 사람이 결국은 초월적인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졌고 그를 찾을 수밖에 없다. 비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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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결국은 사람 홀로 존재할 수 없다는 결론이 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철학적으로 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은 누구신가? 우리에게 약속을 지켜주셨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 모든 천지를 창조하신 섭리와 은혜를 알려주셨고 그것을 오늘 인을 떼시면서까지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오시면서까지 우리 가운데 확증하여 주시고 증거하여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는 더 이상 소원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는 허공을 치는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이루시는 응답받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드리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그냥 소원을 이야기해요. 그것은 바람 속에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의지와 자신의 노력으로 이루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는 내가 이루었다는 것이 자랑이 됩니다. 그러나 성도의 삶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오히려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영광의 찬송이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소망, 모든 기도의 끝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려졌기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고 우리가 이룬 것이 하나도 없고 우리의 공로가 하나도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호흡하며 살아가노라. 우리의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세상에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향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향기로 기뻐하시노라. 원망의 기도, 슬픔의 기도, 좌절의 기도, 고통의 기도, 아픔의 기도 누가 들어주시겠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고통을 다 알고 계십니다. 듣고 계십니다. 감사의 기도, 사랑의 기도, 은혜의 기도, 하나님 앞에 찬송의 기도를 드릴 때에 누가 듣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아시기에 그 작은 순간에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 영혼을 미쁘게 보시사 그의 모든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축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의지하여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는 향기가 되어 밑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연기가 위로 올라가듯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게 된다는 사실을 기뻐하십시오. 날마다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9절과 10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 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이것이 오늘 말씀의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중요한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당신의 피로 사신 왕이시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우리를 사셨는데 그냥 사신 것이 아니라 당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그 물과 피를 다 쏟으시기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오심부터 예비되었던 그 십자가의 고통이 예수님을 슬프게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묵묵히 그 일을 담당하시고 우리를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씻어 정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완전한 죽음을 통하여 죄에 대한 모든 권세, 사망의 권세를 완전히 부서뜨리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 영광의 이름을 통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오늘 약속의 말씀처럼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성탄에 선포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가장 큰 축복입니다. 영원한 생명과 은혜를 누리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감사함으로 날마다 고백하며 날마다 용기 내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성탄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울지 말라. 할렐루야. 조금 바꿔서 웃으십시오. 할렐루야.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에게 미소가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강한 손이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성도들의 기도가 향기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 모든 것을 하나님은 들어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이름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에 실망치 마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끝까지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당신의 피로 사신 왕이시라. 예수님은 온 땅과 만물을 다스리시는 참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권능 아래 모든 세상의 어둠이 무릎을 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세를 의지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탄의 기쁨이 오늘 가정과 온전한 삶의 순간순간마다 나타나시기를 축복합니다.